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기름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주님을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다윗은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돌진하다, 세차게 오다라는 뜻입니다. 즉 기름 부으심을 받고 난 뒤 강력한 임재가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싫어하시고 다윗을 편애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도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강력한 임재를 허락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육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먼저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할 것이라 예언합니다. 그리고 예언대로 사울이 선지자의 무리를 만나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도 급히 임하셨습니다. 돌진하셨습니다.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력하게 임재하셨고요. 그 결과 사울 또한 선지자 무리와 함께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놀라운 결과가 발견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그 이후에 바로 이어진 말씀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호와의 영은 사울에게서 떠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강점이고요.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동의하지 않고 여호와의 영이 떠났기에 악령이 그 빈틈을 자리 잡았다라고 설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신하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은 나으리이다 하는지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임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두통이 있는데 근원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않은 채 계속 두통약만 먹는 것과 같습니다. 자꾸 두통이 있다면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각종 검사를 통해서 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영이 떠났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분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통회 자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다시 저에게 되돌아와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편애하는 분이 아니세요. 누군가만 편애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악인, 악인이나 불의한 자를 가리지 않고 해를 비춰주시고 비를 내려주십니다. 다만 악인이 스스로 하나님의 품을, 품을 떠나는 것이며 스스로 하나님의 빛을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자들에게 있어서 지옥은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천국입니다. 왜요? 가장 싫어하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의 말씀을 보면요, 고기를 먹으면서 싸우는 집보다 채소를 먹더라도 화목한 집이 더 행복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누가 참치회를 사준대요. 그런데 참치회를 사준다는 그 사람이 혹은 그 자리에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그 자리에 가십니까? 안 가십니까? 요즘에 옛날처럼 뭐 못, 못 먹어서 죽, 어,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오면 참치가 아니라 아무리 이 세상에서 막 몇천만 원짜리 식사를 제공한다 할지라도 절대 그 자리에 안 갑니다. 왜요? 그 사람 꼴 보기 싫어서요. 하물며 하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계신 천국에 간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스스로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고요. 스스로 천국을 거부하고 지옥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본인이 거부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을 바라봅시다. 절대 주님의, 주님의 품을 떠나지 마십시오. 스스로 하나님의 빛을 떠나지 마십시오. 늘 주님을 바라보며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시, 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문을 열어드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시다. 환영합시다. 주, 어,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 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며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주님, 주님께서는 불의한 자나 악한 자나 교만한 자나 겸손한 자나 가리지 않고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에게 돌진하십니다. 왜요? 우리가 마음을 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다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어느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을 소멸하는 자가 있고, 어떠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을 더 환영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 또한 하나님의 영으로 기뻐하는 아름다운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시사 다윗처럼 기뻐 춤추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품 안에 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 춤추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샬롬.